다카이치 일본 여성 총리와 트럼프의 만남이 한국을 고민하게 합니다. 황금 골프공, 아베의 골프채, 그리고 노벨 평화상 추천까지. 일본은 무엇을 노리는 걸까? 회담장 밖에는 포드 트럭 전시, 5,500억 달러 약속까지. 다카이치는 취임 7일 만에 트럼프를 완벽하게 길들였습니다. 가장 강력한 동맹이라는 찬사를 이끌어냈죠. 트럼프 대단하다 발언. 과거 트럼프는 정상회담에서 상대를 핀잔주기로 유명했지만 다카이치에게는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같은 시기 한국은 관세 협상 교착 상태. 미국 요구대로 했으면 탄핵됐을 것 마이너스 이재명 대통령 발언. 일본이 트럼프의 마음을 사로잡는 동안 한국은 관세 협상도 밀리고 있죠. 한 마이너스 미 마이너스 일 지도 위의 동맹 관계도 더 큰 문제는 안보입니다. 미일 동맹이 강화되면서 한국은 동북아 안보 구도에서 고립될 위험에 직면했습니다. 여자 아베로 불리는 다카이치는 극우 성향의 정치인입니다. 협력 기조를 이어왔던 한일 관계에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미국의 전폭적인 지지를 등에 업은 일본이 독도 문제, 역사 문제에서 더욱 공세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더 심각한 건 트럼프가 중국과 정상회담을 갖는다는 점입니다. 한국을 배제한 채 미-일- 중이 동북아 질서를 재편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주 APEC는 이재명 정부에게 외교력을 판단하는 중요한 무대입니다. 트럼프에 대해서는 실질적 당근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일본처럼 구체적인 투자와 협력 카드를 제시해야 합니다. 한일 관계를 재점검해야 합니다. 역사 문제에서 원칙을 지키되 안보 협력은 유지하는 투트랙 전략이 절실합니다. 중국과의 경제 협력도 놓쳐선 안 됩니다. 안보는 미국의 힘을 빌려 쓰지만 중국을 무시하면 또 다른 후폭풍이 올 수 있습니다. 지금이 골든타임입니다. 동북아 외교 지형이 급변하고 있습니다. 지정학 위치상 약소국의 전략적 판단과 결단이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댓글로 알려주세요.